자, 비씨 천삼백오십 년경에 그 안드로클레스라는 그리스의 왕자 겸 장군이 델피 신전에 이제 아폴로 신전에 신탁을 얻습니다. 그 신, 신탁이라는 건 뭐냐면 델피는 아폴로 신전이에요. 그래서 약 스물다섯 살 먹은 적 여인이 하얀 옷을 입고 하늘에 나온 답을 갖다 막 받아들이는데, 아, 물고기와 멧돼지와 부리는 걸 찾아라. 그래서 그 사람이 일로 자기 세계를 끌고 옵니다. 자, 이 도시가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아크로폴리스죠. 아크로폴리스는 요새된 언덕, 그래서 항상 고립되어 있습니다. 아, 바다가 있고 항구가 있으면은 이제 사람들이 내려서 쭉 올라와서 상업지구도 있고, 여기 창녀촌이라고 그러죠. 그런 이제 사창가도 있고 또 상업지구도 있고, 여기는 맨 마지막인 관청지역이에요. 근데 여기 있지만은 거기도 우리가 보던 지하가 그 깜빵 같은데 깜빵에도 또 깜빵이 있어요. 그죠? 지하도시 보시잖아요. 그죠? 네. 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오만 삽니다. 자, 로마 사 대 도시 백만 사는 곳 로마, 오십만 안티옥, 안타키아라고 그러죠. 안디옥. 네, 그리고 알렉산드리아, 이십오만이 에페스. 그래서 사 대 도시입니다. 그 당시에. 그 당시 백만이 엄청난 거예요. 이십오만 마찬가지. 지금 제천이 십만입니다. 지금. 엄청납니다. 자, 그래서 바실리카는, 어, 처음에는 대화의 기능, 그 다음에 법정 기능, 그리고 교회가 없은 교회 기능까지예요. 아시겠죠? Y, 시그마. 자, 볼게요. 자, I 나오죠, 그죠? 그리고 X 나오고, 알파, 베타, 감마, 세타 나오고, Y 나오고, 시그마 나오고, 이게 익투스. 하는 예수님이에요. 하느님, 데투스, D, E, 세타 S, D, E, 세타 S. 그래서 이 팔 등, 원에다 팔 등분 하면은 예수님이랑 기독 다 나오고요. 그리고 이걸 다 쭉 잡아당기면 이게 물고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천주교 그 신도들 천구백구십 년대에 많이 당당했는데 바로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. 아시죠? 그래서 로마에서는 이렇게 원, 원형으로 쓰고 타원형이 됐죠. 그래서 아치형으로 쓰고, 어, 우리 셀축이나 그 오스만에서는 석류 문양을 쓰는데, 우리 보셨나요? 지난번에? 안 보셨나? 예. 이런 식으로 계단 형식도 있어요. 나중에 아야소피아 가시면은 그 저기 미흐랍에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석류 문양이라고 하는데, 그거는 아, 벽감이 그 정도. 아, 풀뿌리 민주주의 하면서 이제 기초의원들 많이 나오죠. 우리나라는 만 명당 한 명씩 기초의원들이 나와요. 구의원들이. 자, 이 당시에 이십오만 명 살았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육백 명은 불을 갖다 있어요. 불. 불이 이렇게 의원들입니다. 그들이 쓰고 있던 의사당들이에요. 그래서 이름이 불루테리온. 근데 야, 이거 우리만 쓰는 게 좀 그래서 달갑지 않다. 많이 쓰자. 그래서 오데온이라고, 오데가 영어로 가창하다, 노래하다. 네, 그래서 오데온이 변합니다. 약 천오백 명 정도 그래서 하는데, 어제 제가 말씀드린 큰 극장 같은 경우에는 위에다가 도조 쓴다고 그랬죠. 그죠? 여기는 이제 작기 때문에 나무로 지붕을 해요.
그렇죠. 자, 그리고 이런 거 그리스 양식 어제 말씀드렸죠, 그죠? 자, 여기가 개수가 안 돼서 탈인데, 물론 여기도 쓰고는 있습니다만은 많이 쓰진 않죠. 그래서 오케스트라와 프로스케니온, 스케나 이제 충분히 설명드렸고, 그리고 어, 처음에는 의사당을 썼다가 지금은 이제 노래하는 극장 썼다는 거 천오백 명 규모입니다. 가시죠.
지금도 사용해요.
그럼 네. 근데 많이 쓰진 않아요.
아, 놀리게. 일일이 다 달에 나면서.
로마에서는 연극배우가 제일 하층민입니다. 그래서 우리 네로가 그 황제 신분에 연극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그 하락으로 간 거예요. 자, 요거는 프레타레온이라고, 프레타레온. 프레탄이라는 그런 직급의 저기가 있어요. 이 그 부를 관리하는 사람들 세 명인데 총독 밑에서 무보수로 열심히 이제 일을 하면서 가장 높은 직급을 합니다. 우리 그 카스트 제도 말씀드렸죠, 그죠? 이 브라만을 제일 시기하는 직급이 크샤트리아. 그래서 어, 프레탄이라는 그 올림피아 순서로 이오니아, 도리아, 코린트 양식. 자, 이거는 좀 웅장한 모습이란 남자의 상징에서 제우스 신전, 아니면은 좀 여자지만은 전쟁의 신 아테나 신전. 그리고 그 고린토는 여자 여성적인 건물, 이오니아는 다 해당됩니다. 원수입니다. 자기가 신이 되고 싶어요. 여기는 천구백 평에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슬며시 신전을 지어주고 옆에다 짓습니다. 그러니까 신님 뺐으면 신을 반겨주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많은 건축을 하지만은 어쨌든 그 준 황제이기 때문에 에페스 주민들이 그걸 갖다가 옆에서 늑대에서 작은 거는 아르테미스 신전이고 이거는 아르테미스 신전입니다. 뱀을 다루는데 뱀이 기독교에서는 사탄이고 뭐 사악한 거지만은 예수 생전에는 가장 신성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면 히포크라테스에서도 그 뱀의 지팡이 해놓고 걸어놨죠. 군의관 병과마크도 마찬가지. 그래서 그 뱀이 상당히 신성한 겁니다. 잘 보시면은 이십오만 그 여기 시민이 살면서 이제 왕 총독이라든가 병원에 가야 되는데 약국과 병원을 겸해 의료 건물이고, 저게 홀리오 물 저장고. 아까 보셨죠? 그 수교 물, 물 끓여드리는 거. 네, 수교. 요거는 폭군 프로메테우스의 신전. 뒤가 상업 건물인데 여기는 관영지역이라 상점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. 그런데 그는 폭군이라 자기 신이기 때문에 그냥 무소불위의 힘을 해서 신전이 지어져요. 자, 요거 보시면 한 지붕 두 가족. 하나님, 어, 총독 밑에서 후회했던 거야. 왜 나한테 인사 안 하냐 이랬습니다. 그래서 물 먹을 때 하겠다고 이렇게 병원입니다. 아주 치열한 것 같지만은 승리의 여신 니케 또는 나이키. 자,
근데 찾아가 보니까 세멘트고 안에 막 그 철근이 들어있더라고.
인게
근데 찾아가 보니까 세멘트고 안에 막 그 철근이 들어있더라고.
여기는 이제 마차가 같은 상업 지역들, 여기는 관청 지역. 아, 이 양쪽에는 아케이드입니다. 아케이드는 지붕이 축조된 거죠. 그래서 어, 아까 우리 보셨지 않습니까? 수로 만드는 주는 사람들. 네, 그런 사람들은 여기에 크대한 공을 내렸잖아요. 폴리오 같은 사람들. 예, 동상 세워줍니다. 그리고 또 헌금 많이 한 사람들, 또 정치적으로 유력한 사람들 갖다가 이렇게 해주는데, 비진나무는 다 목이 잘려져요. 그래서 보관을 갖다가 저렇게 해줍니다. 자, 위에 거는 정치인의 불상을 한번 끝내겠지? 살라스, 파르, 주바르, 벨페르, 아, 약 물 파는구나, 안경 파는구나, 오겠죠. 네, 그런 굉장히 높은 공간이고, 그거는 이제 그 당시 그 귀족 집안들. 그래서 삼 층으로 됐는데 안쪽에 보면은 모든 게 이제 그 나체로 조정을 했다고 그러죠.
캐시라는 거 모를까?
자, 이제 화장실 소개해드릴 길로 오세요. 아니요. 이제 화장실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최초의 비데이자 수세식입니다. 왜냐면은 왜 비데냐면은 어, 이런 물이 흘러요. 흘러서 물이 흘러서 쭈그려 앉아갖고 이제 닦죠. 이 물로.
이물로.
예, 여기가 이제 상류층, 저희가 하류층. 그래서 상류는 하류보다 좀 비싸죠. 왜냐면은 오염됐으니까. 그리고 겨울에는 노예들이 여기서 이렇게 앉아갖고 주인을 데워놔요. 따뜻하게
아, 오빠야 하도 툭툭거려서 아무래도 나. 오빠야 땡
들어가죠. 그래서 이 작은 방들은 빨리빨리 회전이 높게 좀 편한, 불편하게 해주고, 저쪽 큰 방들은 오래 있을 수 있게. 그래서 가격이 틀려요. 여기는 아, 제일 비싼 데가 이제 가장 비싼 와인 한 잔 값 정도. 가격이 뭐 엄청나게 비싸니까. 그리고 로마 시대에는 이 그 사채사로 도서관을 건립하는데, 보시면은 지금 네 개 석상이 있죠, 그죠? 여기 이제 아버지 이름이 그래요. 지혜, 지능, 지식, 덕망. 창문을 보면 창문이 크고 작아요. 왜냐면은 착현상을 일으켜갖고서 건물이 좀 크게 보이게 하려고. 그리고 양옆에 일 점 오 미터 새를 둬서 그 우기에 책이 상하지 않게. 그리고 이제 보면은 아, 그 율리아 셀수스의 이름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여자들은 들어올 수 없어갖고 그래서
그러니까 승리의 신이다. 확실하게 만드는 거야. 말을 해보세요. 그게 승리의 있었어요.
그래서 이제 이 여자 발인데 이거보다 큰 요 정도 발 되면은 대개 한 열여덟 살 이상 돼요. 그래서 보면은 하트 모양 돼 있잖아요, 그죠? 네. 사랑이 있고 돈 없으면 어음도 받는다. 예. 그래서 광고판이에요, 광고판. 살짝 광고판.
저 여자 발이에요?
예, 이게 요건 여자고요, 남자고요.
음.
남자 발은 왜 있을까?
이런, 이런 정도 크게 남자 오라는 거죠. 어린애 오지 말라고. 지난번에 우리 손님 있는데, 예, 요 발 크게 안 돼요.
그러면 여기에가 집이 있었던 거예요?
아니요, 저. 조금만 특성 설명드릴게요. 요거는 이제 처음 만들 때 이렇게 만들었고, 그 이 단은 육십사 년에 네로가, 삼 단은 백구십육 년에 세프티우스 세베루스가 만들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십오만 명이 살기 때문에 이만 오천 명이 이제 할 수 있고, 그리고 아, 다른 것보다 틀린 건 뭐냐, 항상 경비벽이 있었냐면은 요 밑에 도로가 있잖아요, 그죠? 요 끝나는 집이 원래 바다였어요. 바다가 지금은 팔